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하시고 제의를 올리겠습니다.
예, <clears throat> 아침 일찍 이렇게 예, 먼 데서 여기까지 오시냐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이게, 이게 보니까 지난해 그 오신 수, 수, 인원보다 거의 한 뭐 반 정도 지금 오신 것 같아서 저, 저 나름대로 좀 안타까운데요. 뭐, 어, 나름대로 이제 개인적인 무슨 사정이 있으시겠지만, 어, 여기 우리가 설달한 지가 벌써 지금 구 년 차인데 해마다 이게 저 시제를 모시지만 올해가 제일 인원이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염려도 되고 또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좀 걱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오늘 이후에도 좀 마음을 좀 다잡으시고 여기에 좀 많이 참석하실 수 있도록 주위 그 종인들 독려해서 같이 이렇게 좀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, 어, 정남에서도 오시고 또 오늘 이 자리에 또 처음 오신 분들도 이렇게 있으실 거고 또 이렇게 저 촬영을 위해서 그 병영 대부께서도 이제 와서 이렇게 저 준비도 해주시고 해서, 어, 모처럼 이렇게 저, 어, 저 여러 가지로 다 새롭게 저 좀 변모를 좀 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늘 이 계기를 삼아서 내년에는 더 많이 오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, 어, 부탁드립니다. 저 오늘 손님들 잘 모시고 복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아, 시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가 내가 절을 해야 되네. 진설의 신각점 축관이 누구지? 확인해. 잘못된 건 누구니? 진차는 예, 기왕에 저기도 전부 다 예, 차려놨으니까 이따가 그 집례 보시는 분도 이거는 그냥 생략해도 될, 될 것 같아요. 참신을 올리겠습니다. 헌관이하 제위자계 재배.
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헌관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. 초헌관 인예 신이전계 분양 일인 봉향학 일인 봉향로 괴진 헌관 헌관 삼상향 세 번, 세 번 해서 올리세요. 재배. 반주 헌관계 일인 봉작 괴진 헌관 헌관 이작 경우 향 닥지우 사토상 잔내려서 사토상 했어? 왜 번안나? 헌관 조홀예 조헌관예 신이전계 다시 엎드리세요. 일인 봉작 괴진 헌관 헌관 이작 수 집사 집사 전후 탁상 고처 잔 내려서 왜 저쪽에서 나타나는 거지? 이쪽에서? 축 삽시정적 자위자 제위자 개부보 독충문
유세차 무술 시월 갑진사 조사일 정미 현 이십 대 선철수 감수고 현 이십 대 초고 정직부군 현 이십 대 초귀숙인 청주한씨 지며 기서유역 상로기강 전소봉영 위증감모 금이청자 서수지천 세사상양.
흥 초헌관 재배 예, 둘러쓰세요. 인강복이. 제사를 지내다가 이런 칭찬을 하면 안 되긴 안 되겠는데 준원이는 아주 축관으로 나서야 되겠네.
십 일 연습했습니다. 밤낮으로.
알았어. 아헌관 예 신입전 개. 아헌관은 앞으로 나와서 무릎을 꿇으세요. 아헌관 누구야? 공작 존작 여의. 아헌관 제대. 인강복이. 축, 축, 성주. 축방 줘야지. 축방 어디 갔어? 또 축. 응. 세 개. 본관 이하 제위자 개부복. 긍평신. 사신예를 올리겠습니다.
헌관이야 제위자 개재배. 음봉예를 올리겠습니다.